네, 안녕하세요. 이번에는 새로운 곳에서 인사드립니다. 저는 유튜버 신사임당이고요. 오늘 함께 하시는 분은 야구여신, 야구계의 김태희, 김선신 아나운서님과 함께하고 있습니다. 아나운서님도 유튜브 채널 또 운영하시더라고요.
네, 안녕하세요.
네.
이제 뭐 신사임당님에 비하면 뭐 세 발의 피고요.
네. 아유, 그렇게.
구독자 수가 아주 막 눈꽃만큼.
아니, 아, 안 됩니다.
<laughs>
저 그렇게 얘기하시면 저 안티가 늘어요.
아우, 또 백만 유튜버님과 함께 방송을 하게 돼서 영광입니다.
네. 네, 오늘은 투표의 가치를 경제적 논리로 한번 설명해보는 시간인데 어떨까요?
음. 또 경제 유튜버시니까 저는 이제 숟가락만 딱 올려놓고 가려고 아주 가벼운 마음으로 왔습니다.
네. 아, 네.
<laughs> 네.
선거가 매년 있는데 특히 이천이십이 년에는 대통령 선거, 지방선거와 같은 굵직한 선거가 무려 두 개나 치러지게 됩니다.
네.
해서 오늘은 첫 선거를 앞둔 만 십팔 세 유권자들이 투표를 왜 해야 하는지, 그리고 내가 행사하는 한 표 한 표의 가치가 얼마나 크고 소중한지에 대한 이야기를 저 혼자 얘기하면 또 재미없을까 봐 피디님께서 그러니까 요즘에 가장 핫한 아나운서분이 김선신 아나운서님이 계시다고 해가지고 어렵게 어렵게 모셨습니다.
아, 진짜요?
김선신 아나운서님과 함께 이야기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또 투표라는 게 처음에 뭐든지 처음 하면은 낯설고 어색할 수 있잖아요.
맞아요.
네.
투표 언제 처음 해보셨어요?
저는, 어, 원래 대학생 때는 투표를 초반에는 잘 안 했었습니다. 정말 부끄럽지만 약간 히키코모리 기질이 있어가지고 집안에서 게임을 하느라고 <laughs> 저희 길드장 뽑는 데는 굉장히 제가 <laughs> 첫 투표를 군대에서 했었어요.
음. 아, 그래요? 집안에서만? 음. 어, 군대에서요?
네, 군대에서는 그때는 부재자 투표였던 것 같아요.
어, 사전투표.
지금은 사전 투표라는 제도가 있는데 그때는 부재자 투표라고 해가지고 봉투에 넣고 했던 게 기억이 나요.
네.
그게 이제 제가 했던 첫 번째 투표입니다.
음. 음, 저도 사실 신사임당님처럼 대학생 때는 왜 그렇게 바빴는지 모르겠어요.
네. 네.
막 중간고사 바쁘고 내 앞에 닥친 이 취업난이 바쁘고 그래서 그렇게 내가 투표를 해야겠다는 생각을 못 했는데 저도 이제 직장 다니면서 근데 제가 처음 직장이 선생님이었거든요.
네. 네, 네. 네. 음. 네. 아, 진짜요?
근데 이제 학생들한테 뭐 투표의 의무, 뭐 국민으로서 투표를 해야 된다 이거 가르치는데 제가 안 하면 안 되잖아요.
아. 네네, 네. 네, 네.
그래서 저도 하게 됐죠.
아, 선생님 하시면서 이천이십 년 제이십일 대 국회의원 선거부터 만 십팔 세 이상 청소년도 투표권을 행사하게 됐잖아요.
직장에서, 첫 직장에서. 예, 예, 예. 네, 맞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좀 정리를 해드리려고 하는데 만약에 선거 날이 이천이십이 년 삼월 구일 수요일에 뭐 제이십 대 대통령 선거에서는 이천사 년 삼월 십일 이전 출생자까지 돼요.
네. 음. 네. 네. 아, 그럼 십일 일은 투표 못하고, 아, 네네.
못해요, 못해요, 네.
아니, 그러면 그렇게 생일로 딱딱딱 가르게 되면 투표를 한 반에서도 누구는 하고 누구는 못하고 이렇게 될 수 있겠네요.
네, 맞아요. 그러니까 지선만 투표하는 또 친구들이 생기고요.
네네.
또 대선이랑 지선이랑 투표가 자기 생일이 안 돌아와. 그러면 둘 다 못하는 친구들이 있을 수 있는 거죠.
둘 다 못하는. 아. 네. 그러니까 이천사 년 유월 삼 일 이후 출생하신 분은 대선, 지선 모두 투표를 할 수 있겠네요.
그쵸? 그쵸, 그쵸, 그쵸.
네. 한 반에서도 이렇게 갈린다는 게 정말 어, 재밌는 상황이라고 얘기해도 되겠죠? 네, 그런 상황인 것 같아요.
그쵸, 예.
아, 제 채널이 돈 얘기를 하는 채널이긴 하지만 자본주의의 논리가 적용되지 않는 게 바로 이 투표죠. 재산과 사회적 위치, 뭐 직업 이런 거와 관계없이 누구나 차등 없이 평등하게 가지고 있는 권리입니다.
그쵸. 네.
주식 같은 경우는 안 그렇잖아요.
그쵸. 주식은 주식수에 따라서 의결권을 행사하는 주주총회 이런 게 있는데 유권자들한테는 누구나 공평하게 한 표씩 행사가 된다는 거.
네. 어, 근데 아까 아나운서님도 그렇고 저도 그렇고 대학생 때 이게 당연하게 주어지는 권리다 보니까 투표권을 행사하지 않는 경우도 있잖아요.
맞아요. 저도 사실 대학생 때는 저도 그랬고 재학생 친구들도 제일 많이 했던 이야기가 아, 귀찮아.
네. 네.
그리고 나 정치에 관심 없어.
관심이 없으니까 또. 네.
그리고 뽑고 싶은 사람 없어. 이거 약간 좀 비루한 변명일 수 있는데 <laughs> 정치에 관심이 없으니까.
어. 네네네. 네.
그러니까 이런 뭐 변명들 때문에 투표를 잘 안 했던 것 같아요.
아, 맞아요. 저도 그런 이유에서도 안 했고 이게 얼마나 가치가 있는지 없는지도 사실 생각 안 했어요.
맞아요.
네. 근데 어떤 나라에서는 이 투표 자체가 권리이기도 하지만 의무이기도 하다 그러더라고요.
저도 한번 들어본 적이 있는데 어떤 나라 같은 경우에는 뭐 벌금 아니면 뭐 감옥행도 있다고 하더라고요.
네. 맞아요. 예를 들어서 호주, 싱가폴, 벨기에 같은 나라들 삼십 개국 정도에서 의무투표제를 하고 있고요.
네.
그중에 호주는 말씀하신 대로 벌금 이십 달러, 투표율이 얼마나 될 것 같으세요?
네. 그 정도 되면 한 팔, 구십 퍼센트 돼야 되지 않을까요?
네, 거의 구십 퍼센트, 평균 구십 퍼센트 정도 나온다 그러더라고요.
음, 와.
그리고 재밌는 게 볼리비아에서는요, 투표를 하지 못한 이유를 해명해야 돼요.
음, 뭐 이렇게 서류 같은 거 떼와야 되는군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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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아파서 못했다, 뭐 외국에 있었다, 이런 사유를.
그쵸. 네. 그래서 해명하지 못할 경우에 벌금이 부과가 된다고 하고요.
아우. 음, 네.
어떤 경우에는 은행에서 월급을 인출을 못하게 하는.
아, 이거 진짜 세다.
예. 그러니까 막 우리가 어떤 제재 조치가 내려지게 되는 거죠.
네. 굉장히 강력한데요?
네.
어.
운전면허증을 안 주는 나라도 있대요.
진짜, 진짜 희한하다.
진짜로. 예, 그리스인데 그리스는 여권이나 운전면허증 <laughs> 발급을 안 해준대요.
와.
투표를 안 하면.
와, 여러분, 우리나라 좋은 나라예요.
예.
<laughs>
의무투표제를 하면은 좋을까요? 안 좋을까요?
저는 의무투표제, <laughs> 저 감옥 가기 싫어요.
네.
<laughs> 아, 그리고 사실 의무투표제가 저는 좀 반대하는 입장이거든요.
아, 네.
어쨌든 이 투표라는 것 자체가 민주주의, 개인의 자유와 의사를 존중하자는 측면에서 투표를 하자 이런 취지인데 이거를 강제적으로 이렇게 벌금이나 그런 것들을 부과해버리면 오히려 그런 민주주의 정신에 좀 위배가 되는 게 아닌가라는 생각도 들고.
음. 네. 음. 음. 아, 근데 이런 게 있어요. 저 같은 경우는 의무투표제가 어느 정도 도입이 되면 좋겠다라고 생각을 하는 게 모든 사람들이 하게 되면 그만큼 뽑힌 사람도 좀 더 대표성을 가지게 되지 않느냐.
네. 음. 네. 어, 그렇긴 하겠죠.
이런 것도 있고, 의무투표제 하면은 좋은 점이 우리가 투표 기간에 이런 거 찍잖아요. 어, 이런 비용이 이제 안 들죠.
홍보 영상.
왜냐면 안 하면 내는 거니까.
아, 그죠.
그런 측면에서 봤을 때 투표율도 높이고 비용도 낮추고 <laughs> 어, 그런 효과가 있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음, 음. 네.
네.
근데 저는 오히려 또 그런 생각이 들어요. 만약에 내가 정말 정치에 관심이 없어.
음.
근데 의무적으로 벌금을 내기 싫어서 그냥 아무나 찍자.
네. 네.
뭐 일 번, 이 번. 나 벌, 어, 벌금 내기 싫으니까.
어, 그럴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그 말이 맞는 것 같아요. <laughs> 네.
<laughs> 저는 그래서 오히려 차라리 의무 투표제 비슷하게 좀 투표를 하는 사람들한테 어드밴티지를 약간 주는 게 어떨까.
음. 네. 어, 뭐, 뭐, 안 한 사람에게 페널티를 주기보다, 어, 한 사람에게 뭔가 보상을 주는 게,
괜찮지 않아요? 네, 좀 한 사람들에게. 네, 네. 좀 오히려 낫지 않을까 생각을 해봤어요.
어, 저도 어느 정도 동의가 됩니다. 근데 한 가지 아셔야 되는 건 우리나라는 어드밴티지도 없고 페널티도 없다는 거죠.
네.
그럼에도 불구하고 투표를 해야 되는 이유가 있습니다. 바로 여러분들이 한 표 한 표 행사하는 표에 가치가 있기 때문인데, 그걸 굳이 우리가 뭐 민주주의에 대한 이야기 하지 않더라도 돈으로 따져볼 수 있다는 거죠.
음. 아, 또 경제 유튜버답게 또 돈으로 다 환산해 오셨네요. <laughs>
맞습니다. 이천십칠 년 대통령 선거 얼마로 치러졌는지 아세요?
대선 비용이 한 그래도 못해도 한 몇백억 될 것 같은데.
몇백억?
음, 아닌가요?
몇백억을 훨씬 뛰어넘습니다.
그래요? 얼마?
무려 삼천, 삼천백십억 원. 맞아요. 삼천백십억 원.
삼천백십억 원이요?
투표와 개표를 위해서 물품, 인력, 시설 등이 천팔백억이 들었고요. 정당에 지급한 선거 보조금이 사백이십일억 원, 후보자 보전 비용으로 팔백팔십구억이 쓰였죠.
이게 다 우리가 내는 세금이잖아요, 또.
네, 맞습니다. 그렇다면 대통령 선거 있을 때 투표율을 백 퍼센트로 가정할 때 유권자 한 명의 한 표 한 표의 비용은 얼마일까요? 네.
제가 행사하는 한 표를 이제 돈으로 환산했을 거죠?
네.
글쎄요. 어우, 딱히 체감할 수가 없을 것 같아요. 뭐 어떻게 좀 생각해 보셨어요?
네. 한 장 한 장을 그냥 계산을 해보면 어, 한 장의 가치가 대략 칠천삼백 원 정도예요. 십육 대에서 십팔 대 대선 평균 투표율이 칠십 퍼센트 정도 나왔거든요. 그럼 그 포기한 투표 삼십 퍼센트의 가치를 계산할 수 있잖아요. 이게 구백삼십억 원이 됩니다.
포기한 게 구백삼십억 원.
네. 구백삼십억이면 우리가 연봉 일억이라 그러잖아요. 연봉 일억인 분이 구백삼십 년 동안 받아야 되는 돈이고, 이걸 아메리카노로 <laughs> 환산을 하면은 이천칠십만 잔, 하루에 한 명이 세 잔씩 먹는다 그러면 네, 만 팔천 년 동안 마실 양이라 그러고요.
이천 개도 아니고 이천칠십만.
또 황금 올리브로 따지면 오백이십만 마리입니다.
확 와닿네요. 이게 우리 보고 있을 고등학생이나 대학생분들에게 확 와닿을 정도의 그 비용인 것 같아요.
네. 네. 대통령 선거 치르는데 이 정도 인력과 노력과 시간이 들어가는데 이거를 전국적으로 동시에 치러지는 지방선거는 어떨까요?
저는 근데 지방선거가 훨씬 높다고 들었어요. 근데 이유는 모르겠거든요.
지방선거요.
네.
후보자 수를 한번 생각을 해볼게요.
아.
네. 그래서 지방선거는 투표율이 대통령 선거보다 훨씬 낮습니다.
네.
그러면 아까 그것처럼 포기하게 되는 돈의 크기가
가, 네, 가치가 훨씬 크게 되는 거죠.
그렇죠.
근데 아마 많은 분들이 이 사실을 잘 모르실 것 같아요.
정말. 네.
그냥 왠지 대통령 선거가 더 중요하고 지방선거는 나 하나 정도는 안 해도 되겠지 이런 생각을 할 것 같거든요.
네. 네. 아, 그렇죠. 근데 지방선거가 훨씬 박빙이잖아요.
그러니까요.
그렇죠. 우리가 네, 맞습니다.
소수의 표로 엇갈리기도 하고.
세상에 열 표 차 이내로 결과가 바뀌어버린 투표가 굉장히 많습니다.
네.
이렇게 적은 표차로 역사가 바뀐 투표들의 사례를 한번 보면요.
네.
알래스카 있잖아요. 천연 자원의 창고라고 불리죠.
음. 음.
네, 알래스카가 미국 땅으로 익히 알려졌는데 사실 이 땅을 러시아로부터 미국이 산 거예요.
네. 음.
네, 부동산 <laughs> 투자라고 볼 수 있는데 굳이, 굳이 또 제가 하다 보니까 그렇게 얘기를 드린 건데 가격이 당시에 얼마였는지 아세요?
잘했네요. <laughs> 선견지명이 있었네. 네. 한 몇 조 되지 않았을까요?
그쵸. 그때 한화로 이조 정도에 샀는데 그때 미국에서 여론이 어땠냐면 아, 이거는 아이스박스를 그렇게 비싸게 주고 사는 것과 다를 바가 없다.
아, 반대를 했군요.
어리석은 짓이다. 네, 맞습니다.
와.
근데 그런 반대 여론에도 불구하고 알래스카 매입 비준안이 상원에서 통과가 됐어요.
음.
얼마 차이로 통과가 됐을까요?
완전 적은 표 차이였을 것 같은데 한, 한 표?
네, 맞아요.
우와.
진짜 딱 한 표 차이로 그게 통과가 된 거예요.
역사가 바뀌었네요.
근데 이조에 샀잖아요. 알래스카에서 채굴한 철의 양만으로도 지금 우리나라 돈으로 무려 십조 정도 되죠.
이 조에 샀는데 일단.
그죠? 이걸로 다섯 배가 됐고 그 다음에 여기 플러스 하루에 석유가 백오십만 배럴 하루에요.
네.
거기에 금, 구리, 천연가스에서 석탄까지 알래스카에 존재하는 자원들의 총합이 수조 달러에 이른다고 합니다.
그럼
조 단위 이득을 미국이 생-, 챙기게 된 거죠. 이게 한 표 차이.
한 표 차이로. 그 한 표가 정말 미국의 역사와 모든 걸 바꾸게 됐네요.
네.
지금으로 따지면.
그쵸. 미국에 대해서 좀 멀게 느껴지실 수 있는데 그럼 우리나라 사례도 하나 들어드리겠습니다.
네.
이천팔 년 고성군수 보궐선거에서 한 표 차이로 당락이 결정되기도 했고요. 가장 최근에 이천이십일 년 사월 칠일 사칠 재보궐선거 있었죠.
네.
경남 의령군 의원 선거에서 몇 표 차로 당락이 결정됐는지 아세요?
이것도 한 한 표 차 되나요?
이거는 네 표입니다.
아, 그 네 명 누구야?
그러니까
<laughs> 그죠?
옆집 가족만 한 가족 왔어도 이런 한 표 차이, 그 진짜 이런 단자릿수 차이로 당락이 결정되는 건 지방선거에서 훨씬 크죠.
그러니까 이게 정말 우리의 한 표의 가치가 얼마나 소중하고 중요한지를 이런 사례들로 하여금 알 수 있게 된 것 같아요.
네. 맞습니다. 네. 그러니까 지방선거가 그만큼 비용도 많이 들지만 한 표 한 표가 들어가는 가치가 그만큼 훨씬 크다는 거예요.
음, 맞습니다.
네.
그래서 선거 때마다 후보자의 자질과 공약을 꼼꼼히 살펴보고 투표하자는 정책 선거, 매니페스토 얘기가 많이 나오죠.
음.
그 이유는 뭘까요?
방금 말씀하신 것처럼 지방선거에서 이 소수표 차이로 당락이 결정될 수도 있기 때문에 더욱더 꼼꼼히 우리가 살펴봐야 될 것 같아요.
네네. 네. 그리고 이게 당선 무효가 되는 경우에 그 자리가 빈자리가 되고 그 빈자리를 채우기 위해서 다시 선거를 또 치러야 되기 때문에.
어, 이번에 그랬잖아요. 서울하고 부산이 그랬잖아요.
네네. 그죠. 재보궐선거가 그러한데 선거 경비가 천억 원에 육박한다 그래요. 서울 부산시장 선거에만 팔백억 원을 썼다 그래요. 네네.
재보궐선거에만. 와,
그러면 또다시 사회적 비용이 발생하게 되고 그런 거죠.
그러네요.
그래서 한번 뽑을 때 신중하게 잘 따져보고 한 표 한 표 투표를 해야겠죠.
네.
네네.
네, 이처럼 여러분의 한 표는 세상의 역사를 바꿀 수도 있고 또 후보자의 당락을 결정지을 수도 있는 결정타가 되기도 합니다.
음. 나를 대신해서 법과 정책을 만들고 실행하는 대리인을 뽑는 적극적인 행위 투표. 투표가 나랑 아무 관련이 없는 그저 골치 아픈 일이라는 생각이 든다면 이렇게 생각해보면 어떨까요? 투표가 내 미래를 위해 장기 투자할 우량주를 고른 것과 같다.
오.
그리고 투표를 통해서 선택한 대리인이 내 삶을 더 잘 살아갈 수 있는 환경을 만들어줄 거라고. 이런 방향으로 생각을 해보면 주식을 고르는 것보다 더 신중하게 고르고 골라서 소중한 한 표를 줘야 되는 거 아닌가 이렇게 생각이 되네요.
장기 투자 우량주 좋은데요?
네, 그러니까요.
<laughs>
우리가 제품도 실제로 사서 보기도 하고 하는 것처럼 후보자의 면면을 살피고 나의 한 표 한 표를 행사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네, 그리고 제가 지금까지 비용적인 측면에서 투표의 가치를 따져보긴 했지만 사실 이 한 표가 갖는 가치라는 걸 어떻게 돈으로 환산을 할 수 있겠어요?
네. 맞습니다.
네, 돈으로 따질 수 없는 가치가 있- 있는 투표 한 표 한 표 정말 소중하다는 거 여러분도 잊지 마시고 과거의 투표들이 지금의 우리나라를 만들었다는 것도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행복한 하루 되세요.
감사합니다.